사랑의 샘 평화의 소리 KCR 종합뉴스 뉴질랜드 뉴스입니다. 50억 달러 규모의 유학산업이 코로나 바이러스 상황으로 인하여 학생 수가 절반 이상 줄어들면서 상당한 피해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민부 자료에는 지난 3월 15일까지 학생 비자 취득자는 76,203명으로 이미 60,348명은 뉴질랜드에 있지만 15,855명은 그렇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뉴질랜드 교육기관들의 자료에 따르면 예년에 비하여 약 12만 명 정도의 유학생들이 등록을 하지 않았습니다. 한 관계자는 대학들은 학기 초 6,500명의 중국 유학생들이 등록을 할 것으로 기대했으나 아직 중국에 있을 것으로 예측하여 하반기 학기에는 뉴질랜드에 오기로 희망하고 있습니다. 한편 언어연수기관의 대표는 22개 등록된 language school들이 보통 17,000명의 학생들이 공부를 했지만 현재 모두 합쳐 3,200명 수준으로 밝히며 통상 매주 월요일마다 새로운 과정이 시작되지만 신규 학생들은 없습니다. 교육기관들은 제공된 정부의 비즈니스 지원 패키지 이외에 추가로 별도의 지원 요청을 준비 중입니다. 뉴질랜드 College of Midwife의 대표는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 병원에서의 출산보다 각 가정에서의 출산에 대한 질의를 많이 받고 있습니다. 많은 임산부들이 출산을 앞두고 어떠한 위험이 있을지 모르는 병원을 찾아 출산을 하기보다는 자신의 편안한 환경에서 출산을 할 수 있도록 요청하는 문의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병원들마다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들과 검사로 의료진들은 이미 과부하 상태인 상황에서 그들에게 더 부담이 되지 않기 위하여 병원 방문을 삼가하도록 유도하고 있지만 많은 임산부들은 병원의 많은 방문자들로부터 산모와 아기에게 어떠한 위험 노출이 있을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이와 같은 상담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보건부 관계자는 임산부에 대한 안내가 가능한 한 빨리 별도로 통보될 예정이라고 말하며 가정출산 시 보통 midwife 2명이 파견되고 가정출산 키트가 무료로 제공되지만 산소 호흡기와 같은 장비들은 비용을 부담해야 합니다. 뉴질랜드의 모든 병원들은 특별한 위급 상황을 제외하고는 모든 방문객 사절 정책을 펼치고 있어 환자들과 의료진들 바이러스 접촉을 최소화하여 보호하는 방침입니다. 지난 금요일 정부는 정육점과 제빵점들이 긴급 서비스에서 제외하고 음식 배달 비즈니스 통제를 발표하였으나 시간이 지나가면서 변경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한 오클랜드의 커피 전문점은 락다운이 시작된 이후에도 고객들의 주문에 따라 커피를 가정으로 배달하였지만 정부의 방침에 따라 비즈니스를 중단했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락다운에 대하여 관리하고 있는 사업기술혁신 고용부 MBIE는 슈퍼마켓에서 판매되고 있는 물품들과 이러한 물품들의 택배에 대한 서비스는 긴급 서비스에 포함되지 않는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나 어젯밤 아던 총리는 많은 뉴질랜드 사람들의 외출을 줄이고 접촉을 피하기 위하여 락다운을 하고 있으므로 온라인 주문을 통하여 배달하는 서비스에 대하여 재고할 가능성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서호주의 유람선 바스쿠 다가마에 탑승했던 108명의 뉴질랜드인들이 마침내 본국으로 돌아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들은 오늘 오후 에어 뉴질랜드 편으로 오클랜드에 도착할 예정입니다. 이 유람선은 6주 전에 서호주에서 세계 일주 여행을 시작했으나 한 명의 승객이 코로나 의심 증상이 발현되어 나머지 일정이 취소되었습니다. 나중에 이 환자는 음성으로 판명이 되었지만 크루즈 여행은 취소되었고 어젯밤까지 2주 동안 어느 곳에도 정박할 수 없었으며 아무도 하선할 수 없었습니다. 크루즈선에 탑승한 사람 중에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는 없었으며 사회적 거리두기도 철저하게 준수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오클랜드에 도착한 후 14일 동안 자가격리를 해야 합니다. 크라이스트처치나 웰링턴이 집이더라도 이동 제한령이 내린 상태이므로 지역 간의 이동이 불가능합니다. 혈액관리본부는 코로나 바이러스로 레벨 4 이동 제한령이 내린 상황이지만 원활한 혈액 공급을 위해서는 건강한 사람의 헌혈이 계속 필요하다고 당부했습니다. 아슈카 버지 대변인은 일부 수술이 연기됨에 따라 혈액 수요가 소폭 감소했지만 여전히 혈액 공급은 필요하다고 설명했습니다. 헌혈을 하기 위해서는 신체적으로 건강한 사람만이 혈액을 기증할 수 있기 때문에 가장 먼저 적격성 테스트를 해야 합니다. 헌혈하기 전에 기침이나 감기 증상이 없어야 합니다. 정기적으로 혈액을 기증하는 사람들로 인해 현재까지 혈액이 부족하지 않지만 지금의 도전 과제는 현재 수준의 혈액량을 유지하는 것이라고 버지 대변인은 말했습니다. 헌혈 서비스는 필수 서비스에 포함됩니다. 혈액관리본부는 헌혈센터가 안전한 장소가 되도록 많은 조처를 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적혈구는 35일 동안만 보관할 수 있고 혈장은 얼려서 최소 2년 동안 보관할 수 있기 때문에 지속적인 공급이 중요하다고 버지 대변인은 강조했습니다. 호흡기 질환인 코로나 바이러스가 수혈을 통해 감염된 사례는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애슐리 블룸필드 보건부 국장은 코로나 바이러스 지역 감염이 증가하고 있는 것이 분명하다고 강조했습니다. 3월 29일까지 뉴질랜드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 사례는 514건입니다. 4주 전 뉴질랜드에서 첫 확진 사례가 발표된 이후 3주 전 5건, 2주 전 8건, 1주 전 66건으로 빠른 속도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일요일 아침 처음으로 그레이마우스 그레이 베이스 병원에서 70세 여성이 사망했습니다. 지금까지 보건부에서 관리하는 지역사회 감염 상황은 오클랜드 마리스트 고등학교 확진자 31명, 가능 사례 5건, 퀸즈타운 국제 컨퍼런스 확진자 17명, 가능 사례 2건, 웰링턴 개인 결혼식 확진자 10명, 가능 사례 2건, 웰링턴 미국 단체여행 확진자 15명, 가능 사례 2건, 해밀턴 요양원 확진자 11명, 마타마타 확진자 9명, 크라이스트처치 직장 확진자 8명, 가능 사례 1건입니다. 오늘의 환율 정보입니다. 뉴질랜드 달러화 대비 원화의 기준 환율은 727원 79전, 한국에서 보낼 때 735원 06전, 한국에서 받을 때 720원 52전입니다.